다양한 예능 프로그램들이 각자의 특색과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는 가운데 불타는 장미단, 화요일은 밤이 좋아 두 개의 프로그램이 화제입니다. 각 프로그램은 독특한 콘셉트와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와 불타는 장미단의 6월 27일 시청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이날 순간 최고 시청률 6.3%, 전국 시청률 5.6%의 시청률을 기록하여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 프로그램의 첫 회 5.6% 시청률 이후로 가장 높은 숫자이며 이전 주보다 1.6% 상승했습니다. 방송 10회 만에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특히 어린 친구들이 출연했을 때는 4.9%의 시청률을 기록한 것과 비교했을 때보다 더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가족들의 힘과 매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4.6%의 시청률을 기록하여 전주 대비 0.6% 하락했습니다. 어린이 효과는 크게 나타나지 않았으며 불타는 장미단에 비해 가족들의 파워가 더 강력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는 불타는 장미단이 방송을 쉬고 2주 만에 다시 방송이 되어 안방극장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방송은 가족 특집으로 불장미 가족들이 출연합니다. 또한 불타는 장미단 멤버들과 닮은 꼴인 판박이 가족들도 공개됐습니다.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과 함께 김다현, 이수호, 박현빈의 가족들이 총출동하여 진정한 가족의 정을 보여주는 DNA 가요제가 개최됐습니다. 손태진과 사촌형, 신성과 누나들, 민수현과 아버지, 김중연과 어머니, 박민수와 어머니, 공훈과 아버지, 에녹과 어머니가 함께 듀엣 무대를 꾸리고 각종 생활 가전 용품을 부상으로 얻는 DNA 가요제 살림 장만 노래 대결이 펼쳐져 흥겨움을 전달했습니다. 대결 우승 가족에게 돈다발 및 각종 살림 필수품이 부상으로 주어지게 된 가운데 먼저 민수현과 아버지, 공훈과 아버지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한때 가수의 꿈을 품었다는 민수현 부자는 이 자리에 서서 마음이 울컥한다고 말하더니 분위기 좋고로 가수 지망생다운 실력을 뽐내며 흥을 확 끌어올렸습니다. 아버지의 방송 출연을 위해 멋진 슈트를 선물한 공훈은 아버지와의 무대가 긴장된 듯 첫 소절부터 실수를 하는 트롯 알파고의 오륜한 모습으로 모두를 웃게 했습니다. 1라운드 아빠의 도전에 이어 에녹과 어머니, 김중연과 어머니의 대결이 이뤄졌습니다. 이중 에녹 어머니는 에녹이 부모님의 빚을 다 갚아준 데 이어 본인 집도 마련했다고 자랑한 반면 김중연 어머니는 나도 너무 받고 싶은데 땡전 한 푼 못 받았다고 폭로했고 김중연은 나는 엄마에게 무한한 사랑을 드렸다고 떳떳해 한바탕 폭소를 이끌었습니다. 에녹은 결승 당시 부른 사랑을 택해 어머니의 손을 꼭 잡은 채 눈을 맞추며 달달한 듀엣 무대를 완성했고 김중연과 어머니는 일찍 하늘로 떠난 아버지를 그리는 천상재회를 부르며 울컥 눈시울을 적셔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리고 손태진이 불타는 트롯맨 일본판인 트롯걸 재팬 론칭 기념으로 현지 제작진 초청을 받아 미팅에 참여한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손태진은 손삼아 환영합니다라는 플래카드를 보며 새삼 인기를 실감했고 현장에 도착해 꼼꼼하게 세부 계획을 체크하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며 프로그램에 좋은 영향을 주겠다고 말해 K트롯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손태진은 일본 방문 기념 특별 무대로 스웨이를 부르며 그루브 가득한 웨이브를 선보였고 손태진 사촌형은 춤이 정말 많이 늘었다고 칭찬하더니 손태진과 함께 화려한 웨이브 댄스를 춰 모두를 빵 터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깜짝 도전자로 대한민국 대표 1타 노래 강사 박현빈 어머니가 등장, 압도적 포스를 자랑했고 깜짝 놀란 박현빈은 우리 엄마 아니다라고 극구 부인의 배꼽을 잡게 했습니다. 상대자가 된 박민수 어머니가 저도 한 노래 한다며 대결의 불씨를 댕긴 가운데 박현빈 모자는 이제는으로 흥 모자다운 텐션을 폭발시켰고 박민수 모자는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듬뿍 담긴 고맙소로 감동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박현빈 어머니는 마음을 움직이는 노래를 부를 줄 안다며 박민수 모자의 실력을 칭찬했고 박현빈을 향해 우린 귀와 눈만 샀나 라고 자조해 모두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더불어 불트 1, 2위 주인공인 손태진과 사촌형, 신성과 누나들의 대결이 가동돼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특히 긴 머리 가발을 쓰고 셔츠와 치마 복장을 입은 신성은 누나들과 외모 싱크로율 100%를 자랑, 신예리라고 소개하며 손태진에게 교태를 부려 폭소를 안겼습니다. 또 손태진 사촌형은 얼마 전 손태진과 사우나를 갔을 당시 손태진이 맨몸 상태였는데 한 팬이 다가와 열심히 보고 있다며 수건을 건네고 인사를 한 에피소드를 깜짝 폭로해 손태진을 당황케 했습니다. 손태진과 사촌형은 뛰어난 가창력으로 태스형을 사촌형 태진아로 개사한 센스 있는 열창을 토했고 신성 남매는 깜찍함이 돋보이는 어머나로 카메라 감독팀의 올킬 선택을 받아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손태진과 에녹은 꿈속의 사랑으로 우산 커플 댄스를 추는 한편의 뮤지컬 같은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MC들은 손태진의 연이은 댄스 무대에 또 춤을 춘다 맞들렸다고 웃었고 객석 일렬에서 관람한 사촌형은 결국 고개를 내저으며 춤은 아니다는 팩폭을 전해 손태진을 머쓱하게 했습니다. 김중연은 늘 아버지 같았던 어머니를 향한 사모곡 아버지를 열창했고 김중연 어머니는 참아왔던 눈물을 쏟으며 돈보다도 값진 효도라며 아들을 향한 마음을 건넸습니다. 객원 멤버 이수호와 해병대 동생 김다현과 언니들이 나선 가운데 이수호와 동생은 군복을 맞춰 입고 나와 잔뜩 기합이 들어간 자태로 이대파를 열창했습니다. 김다현은 언니들과 청학동 자매의 진면목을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언니 김자한, 김도현과 신나는 무대를 펼쳤습니다. 모모랜드의 뿜뿜을 부르며 칼군무를 선보인 이들 자매의 모습을 지켜보는 아버지 김봉곤 훈장도 딸들의 열정적인 무대의 흥을 감추지 못하고 아낌없이 응원을 보내며 딸 바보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오라운드 형제 자매 대결에 등장한 세 자매는 상큼한 의상을 맞춰 입고 복고풍 담다디로 화음을 맞춰 추억 소환 무대를 펼쳤습니다. 무더위를 날리는 청량한 음색으로 완벽한 가창력을 보여주며 3대0 만장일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결국 아버지 김봉곤 훈장이 원하는 믹서기를 획득하고 기뻐했습니다. 끝으로 에녹은 어머니를 향한 마음을 담은 곡 당신의 눈물로 어머니를 울컥하게 했고 엄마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고맙다며 아들의 손을 꼭 잡아 훈훈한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민수현은 9년간의 무명 시절 동안 자신을 뒷바라지해준 아버지가 앞으로 한량처럼 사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량가를 열창했고 민수현 아버지는 아들의 목소리에 무대 위로 나와 덩실덩실 춤을 추며 9년간 못 푼 한을 푸는 모습으로 모두를 미소 짓게 했습니다. 한 주 결방을 거쳐 돌아온 불장단의 가족 특집과 화밤의 키즈카페 특집은 본방사수를 자극하는 컨셉으로 준비됐는데요. 양 방송사의 담당 PD들은 서로 자존심이 걸린 문제로 경쟁하고 있는데 MBN의 PD인 서혜진은 최근에 론칭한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 자존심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에 비해 화밤은 좀 더 시청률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가족의 매력과 힘을 강조한 불타는 장미단이 시청자들의 호응을 크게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 두 방송국 PD의 경쟁이 격렬했으나 결국 서혜진 PD가 가족 특집을 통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다양한 콘셉트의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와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불트맨 탑세븐과 출연진 모두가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은 웃음과 감동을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